네, 안녕하세요. 어, 드디어 또 제가 삼 일째, 예, 삼월 삼 일 지금입니다. 어, 세 번째 지금 삼 일 도전하고요. 십 킬로미터 달립니다. 오늘은 특별히 또 제가, 아, 신발을 또 새로, 예, 전마협에서 하는 또 신발을 제가 구입을 했고요. 마라톤 신발입니다. 한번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. 예, 몸은, 어, 미리, 예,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다 풀면서 왔거든요. 바로 달리겠습니다.
오백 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삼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십일 점 오 킬로미터, 평균 속도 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
오늘도 목표는 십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예전 카메라 들고 뛰기 때문에 속력을 많이 못, 내, 못 내서 제가 일 킬로미터 지점까지만 촬영하고 돌아오면서 다시 촬영을 해서 마무리하는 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왜냐면 이걸 계속 들고 뛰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속력을 못 내기 때문입니다. 이해해 주시고 일 킬로미터 지점까지만 달리고, 어, 지금도 또 팔이 아파오는데, 어, 아, 오늘 날씨가 조금 찹니다. 바닥도 미끄럽고요. 앱을 깔았기 때문에 제가 키로수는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계획을 세워서 내가 뭘 한번 해보겠다, 뭐 목표를 세우시고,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살면서 건강이잖아요. 다른 건 다 빼앗겨도 건강 빼앗길 수 없는 겁니다. 뭐 저도 이번 백 일간 천 킬로미터 하루 평균 최소 십 킬로미터 이상 목표를 잡았습니다.
뛰기 일 킬로미터 기록 배지를 확보했습니다.
오늘 지켜보겠습니다. 나 이제 일 킬로미터 확보했죠?
현재 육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십일 점 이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.
네, 그러면 잠시 카메라 거두고 달리고 돌아오는 길에 또 하겠습니다. 앱은 계속 켜놓겠습니다.
뛰기 구 킬로미터 키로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. 현재 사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오 점 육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.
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현재 사십칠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사 점 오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.
어, 오백 미터. 어, 아, 아, 씨, 빨리 돌아가. 돌아가, 얼른.
목표 거리에 도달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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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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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정말, 아, 씨. 아, 오늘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. 아, 씨. 열심히 뛰었고요. 아, 다시 마라톤 신발 또 새 걸로 신고 했더니 좀 낫네요. 아, 제가 정확한 기록은 앱에서 다운받아서 올리겠습니다. 오늘도 삼 일째, 삼 일째 미션에 성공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우리 하프타임 라이프 여기 백 일간 프로젝트 천 킬로미터 매일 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기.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은 산을 뛰려고 합니다. 트레일런. 트레일런 사실 아침에 뛰면 십 킬로미터가 힘들고요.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아마 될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 그걸 좀 더 보충하기 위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최고의 미션은 백 일간 천 킬로미터 달성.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는 또 가면서 몸도 풀고 근력 단련 훈련 좀 조금씩 하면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했습니다. 자, 매일 매일 달리는 남자 메달리스트 정재석 삼 일 미션 성공!